중보기도 시리즈 다섯 번째로 오늘 아모스의 기도를 나누게 됩니다. 아모스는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문서 예언자입니다. 특별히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는 기도를 해서 백성들을 향한 심판의 재앙을 막아냈던 사람입니다. 아모스 시대의 사람들은 일반적인 생활과 예배가 서로 분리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특별히 경제가 부흥하면서 빈부 격차가 심해지고 더 큰 부를 획득한 부유층은 점점 갈수록 타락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들의 예배는 형식만 남아있을 뿐 진정성 있는 예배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이런 태도로 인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결심을 하고 환상을 통해서 아모스에게 미리 알려줍니다. 근데 그 환상을 본 후에 심판을 앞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아모스의 모습은 나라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진정한 중보자의 태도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까지 바꾼 예언자 아모스의 삶과 기도에 대해서 이 시간 우리가 자세히 함께 알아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모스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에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그 시대는 북왕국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외교적으로 안정되고 국내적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상황은 여로보암 이 세가 전쟁에서 대승을 해가지고 요단강 동부에 있던 중요한 무역의 요충 지역들을 취하게 되었다고 자화자찬하는 그런 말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아모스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허무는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성경에는 허무는 것으로 번역하고 있지만 이것은 로드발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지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로드발을 기뻐, 취해서 기뻐하고 또 우리 힘으로 뿔들, 뿔들이라고 번역했지만 히브리어는 카르나임인데 그건 역시도 지명을 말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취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면서 자화자찬을 하게 됩니다. 또한 아모스서에서는 특별히 북왕국 상류 계층의 풍요롭고 사치스러운 생활도 여러 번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 국가는 사회적인 격차가 그리 크지 않은 평등한 사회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주전 팔 세기인 이 시대를 맞이하면서 이스라엘은 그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익부 빈익빈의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계층 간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는 사회적인 격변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자 경제가 부흥하면서 부유 상류층은 점점 더 부패, 늪에 빠져들기 시작을 합니다. 지주들은 날로 더 많은 재산을 모은 반면 농시골 사람들은 높은 세금으로 인해서 가난해지고 예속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모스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며. 이렇게 악이 난무하고 불의가 판을 치는 이 시대에 아모스가 등장해서 활동을 합니다. 원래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입니다. 근데 남유다 출신이 북왕국에 와서 활동을 한 겁니다. 또 한 가지 특이할 사항은 아모스는 예언자 자신의 이름으로 엮은 책을 갖는 예언자 가운데 최초의 예언자에 해당됩니다. 다시 말하면 아모스는 최초의 문서 예언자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퀴즈가 있습니다. 어느 집에 불이 났습니다. 근데 바람이 동쪽에서 막 서쪽으로 강하게 불고 있었습니다. 불을 끄기 위해서 소방관들이 출동을 합니다. 불이 난 집은 불길이 막 치솟아 올랐고 바람이 막 그냥 세게 불기 때문에 가만히 놔두면 옆집 많은 집들에게 옮겨 붙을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 집부터 먼저 불을 꺼야 될까요? 어느 집부터 먼저 불을 꺼야 됩니까? 정답은 돈을 준 집부터 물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만큼 세상이 정의롭지 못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옳지 못하고 공정하지 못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모스를 일컬어서 보통 정의의 예언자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아모스의 핵심 메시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라는 이 말씀 때문입니다. 이 구절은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의 전체적인 문맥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모스는 거기에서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고 있는 절기와 성회들, 그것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 속에서 드리는 번제나 소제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실 것이다. 그들이 아무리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바쳐도 하나님은 물리치실 것이다. 예배 때 그들이 막 부르는 노래소리와 비파소리도 하나님은 듣지 아니하실 것이다. 일갈합니다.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라고 말합니다. 아모스에 따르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예배와 일상생활은 서로 깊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 사람들은 일상생활 속에서는 자기들의 생각대로 멋대로 살아가고 인간 관계에서 실현되어야 되는 하나님이 세우신 공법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정의에 대해서는 무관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와 세상에 흩어져서 살아가는 삶이 하나가 되지를 못했습니다. 일상적인 삶 속에서 공의와 정의에 정말 무관심한 삶을 살면서 주일만 되면 하나님 앞에 찾아와 예배를 드리는 것, 그런 것은 무익한 종교적인 행사의 행사일 뿐이다라고 일갈하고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는 아무런 관계없는 쓸모없는 짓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예배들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가 아니라 자신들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변질되어서 결국 인간 자신을 섬기는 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질된 예배는 하나님과 무관한 그냥 종교적인 행위입니다. 인간의 자기 만족감만 채워줄 뿐입니다. 이것을 그들은 기뻐하지만은 하나님은 정의와 함께 드려지는 예배만 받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모스서 칠 장 구 장에 가면 아모스가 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가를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데 칠 장에서 구 장까지 다섯 개의 환상이 나옵니다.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메뚜기 재앙에 관한 환상이 있고 사 절 육 절은 불에 관한 환상, 칠 절 팔 절은 다림줄 환상이 있습니다. 팔 장으로 넘어가면 일 절 삼 절에는 여름 실과 환상이 있고 마지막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는 제단 파괴에 대한 환상입니다. 이 중 첫 번째 환상과 두 번째 환상에서 우리는 아모스의 기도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 두 가지를 다 다루기는 시간이 부족해서 첫 번째 환상에 등장하는 중보 기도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환상은 우리가 아까 말씀을 읽은 대로 본문처럼 메뚜기 재앙 환상입니다. 이 환상에서 여호와는 아모스에게 메뚜기 떼가 모든 식물을 다 먹어치우는 그런 장면을 환상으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모든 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야생뿐만 아니라 곡식들을 다 포함합니다. 인간과 동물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모든 식물, 땅의 모든 풀을 다 메뚜기가 와서 먹어치우는 환상입니다. 여기서 메뚜기 떼 먹을거리가 되는 이 풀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늦은 풀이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첫 번째 추수가 돼서 오는 그 풀은 왕과 고관들의 몫입니다. 여기서 풀로 번역을 했지만 우리로 이해를 하면, 쉽게 말하면 첫 번째 수확하는 우리가 벼라고 이해를 하면, 쌀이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그것은 왕과 고관들의 몫이고, 이 추수가 끝난 후에 두 번째로 이제 우물 움돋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바로 늦은 풀입니다. 근데 이 늦은 풀은 농사짓는 백성들의 몫입니다. 근데 우리말 성경에 이 부분을 뭐라고 번역했냐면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마치 왕이 직접 풀을 벤 것처럼 그렇게 이해가 되도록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왕이라는 표현을 왕의로 번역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서는 그 의미를 담아서 정확하게 번역을 합니다. 왕에게 바치는 곡식을 거두고 나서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왕이 풀을 벤 것이 아니라 왕의 풀이 베어진 다음에 일어나는 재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메뚜기 재앙의 대상이 누구냐? 그건 왕이 아니라 가난한 농민인 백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아모스는 가난한 이스라엘 농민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절 본문의 말씀입니다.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아모스의 짧은 중보기도 속에 이 중보기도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보기도할 때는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주 여호와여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그때서 간구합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사하소서. 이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게 간구하는 이유를 제시합니다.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다시 말하면 오늘 첫 번째로 기도의 대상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기도의 대상을 부르지 않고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대상을 부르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그 누구도 들을 수 없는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로 아모스는 하나님께 사하소서, 용서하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 말 속에는 백성들의 죄가 이 죄를 이미 전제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막 일어날 메뚜기의 재앙, 이건 자연 재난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내리는 하나님의 정당한 심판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심판을 즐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할 수만 있으면 당신들의 백성을 용서하시고 허물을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서 말하죠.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심판의 손을 드셨다면, 그렇게 인자하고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심판의 손을 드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극에 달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하나님 앞에 왜 이 백성들을 심판하십니까? 그렇게 따지지 않고 용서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이, 아모스는 자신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의 정당함, 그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뭐냐? 야곱이 미약해서 그 재앙을 견딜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미약해서. 여러분, 아모스서에서는 북왕국 백성들을 표현할 때는 이스라엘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야곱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명칭은 하나님의 백성, 국가를 가리키는 그런 용어입니다. 이에 반해서 아모스서에서 야곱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완전히 예속되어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미약한 존재들을 표현할 때 야곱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구 장 팔 절에 보니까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돌봄이 없이는 생존할 수 없는 정말 연약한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의도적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야곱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모스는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재앙을 내리지 말고 용서를 해줘야 되는 이유를 잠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근거로 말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약한 자를 탈취하지 말고 곤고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야곱은 미약합니다. 야곱은 약한 자입니다. 이 약한 자들은 최우선으로 돌봐야 될 대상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약한 자 야곱에게, 그 야곱들에게 심판보다는 용서를 베풀어 달라고 지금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모스가 무조건 용서를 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세의 중보 기도 속에서 깨달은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가장 강력한 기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모스는 재앙을 통해서 심판하려고 하는 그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죄를 은폐하거나 변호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고 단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 아모스의 중보 기도에 대해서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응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모스의 그 간절한 중보 기도에 하나님께서 뜻을, 재앙을 내리려고 하는 그 뜻을 돌이켜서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모스의 중보 기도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재앙이라는 심판을 지연시킵니다. 심판이 완전히 면제된 게 아니라 유예가 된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은 완고한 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더불어 보다 정확히 말하면 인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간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정당한 간구를 들으시고 인간 역사를 완급을 조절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를 독단적으로 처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부족한 인간의 기도로 인해 어느 정도 조절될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입니다. 그만큼 기도는 엄청난 힘을 가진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아모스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몇 가지 기도 법칙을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 기도는 가급적 일정한 형식을 맞춰서 기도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는 사람들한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제가 기도는 그냥 아버지 부모님들하고 쉽게 대화하듯이 편하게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초보 단계 속에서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모스의 중보기도를 보니까 하나님을 부르시, 부릅니다. 그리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제시합니다. 이런 구성 요소가 그대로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성령의 도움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정중히 부르고 부른 다음에 우리가 소원을 아립니다. 여러분, 아무리 급해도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이 생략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 대부분의 기도가 여러 가지 간구에만 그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간구할 때는 그 간구에 대한 이유를 여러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간구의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일 때 가장 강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용서를 구합니다. 근데 용서해야 될 이유로 제시된 것이 약한 자를 넘어뜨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부여잡고 그 이유를 제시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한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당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마귀의 시험을 무엇으로 이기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겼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이 되어 그 말씀 위에 기도가 세워질 때 가장 강력한 기도가 됩니다. 그러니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그 시간이 바로 기도를 준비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가 한 풀이 시계 넋두리가 되거나 허공에 울리는 그런 헛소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응답받아 열매 맺는 능력의 외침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근거로 제시되는 그런 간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에는 하나님의 결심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모스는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을 메뚜기 재앙으로 치려고 하는 하나님의 결심을 바꾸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무자비한 심판자도 무자비한 처벌자도 아니고 당신이 전달한 심판 선고조차도 때에 따라서는 돌이킬 수 있는 인격적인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경우에 따라서는 인간처럼 이미 결정된 사항들을 돌이키시며 마음의 동요로 결정된 것을 취소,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 기도 속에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모세 기도가 나옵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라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냈다고 말하게 하려 하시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말씀을 근거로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응답합니까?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이집트의 압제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합니다. 모세에 대해서 불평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진노의 불로 그들을 다 멸망시키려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히고 멸망의 그 결심을 돌이키도록 이끈 것이 바로 모세 중보기도였습니다. 아모스의 기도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에는 하나님의 마음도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힘이 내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기도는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창조적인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아모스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몇 가지 법칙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대상, 기도의 대상은 분명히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의 이름을 먼저 불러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그 말씀 위에 기도가 세워질 때 가장 강력한 기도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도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힘이 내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육십 년 아프리카 케냐에 많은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복음을 들고 전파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그 케냐의 백인들을 반대해서 비밀 결사 단체를 세웠는데 그게 바로 마우 마우단입니다. 그들이 막 활개를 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선교사 매트와 하긴스는 차를 타고 그 마우 마우단이 점령하고 있는 그 지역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지역에서는 많은 선교사들이 살해되기도 하고 후타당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달리던 차, 자동차가 멈춰서게 됩니다. 아무리 손을 봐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하는 수 없이 두 사람은 차 안에서 밤을 지새우며 가슴을 졸여야 됐습니다. 어디선가 불쑥 마우마우 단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염려하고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밤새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득 선교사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씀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몇 주 후에 그 지역 목사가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사실 선교사 여러분들이 그 마우마우 지역을 통과하던 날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날 밤에 마우마우 단원들 몇 사람들이 당신들을 해치려고 거기를 갔답니다. 근데 가보니까 차 주위에 열여섯 명의 건강한 남자들이 차를 에워싸고 경호를 하고 있는 바람에 자기들은 기겁하고 그냥 돌아왔답니다. 아니, 열여섯 명이라뇨. 그때 우리는 딱 둘밖에 없었는데요. 알고 보니까 그 시간에 그 교회 성도 열여섯 명이 이 선교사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열여섯 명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열여섯 명의 천사를 거기로 보내셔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여러분들 오늘 세상으로 흩어져서 공의와 정의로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예배를, 삶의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웃의 어려움과 고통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진정한 중보 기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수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주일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제자로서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세상으로 흩어지지만 악이 난무하는 세상에서는 믿지 않는 자들과 전혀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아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이 시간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들과 동일한 가치관을 갖고 불의한 행동도 주저하지 않고 행하기도 했으며 오히려 미움과 갈등의 제공자로 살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일에 교회에 와서는 경건한 채 거룩한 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마치 교인으로서의 의무를 다한 것처럼 자부하며 스스로 만족해 하기도 했습니다.
자비의 주님, 연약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쉽게 무너지는 갈대와 같은 우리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공의와 정의가 없는 예배, 신앙과 삶이 분리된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어 온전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격적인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끊임없이 나누게 하시고 이웃을 위한 중보 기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